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뜬금없이 유벤투스 유니폼을 한번 마킹해 보려고 합니다. 유벤투스는 제가 그냥 FC24를 하다가 그리고 이번에 또 아이콘 매치 하는데 델피에로를 보고 또 반해가지고 유벤투스에 대해서 좀 찾아보게 됐고요. 이번 시즌 유니폼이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 아디다스 유니폼 전체적으로 예쁘게 나왔는데 레사모 회원님이 이 유니폼의 할인 소식을 또 올려주니까 제 지갑이 또 안 열릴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할인 그거는 끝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번개장터에서 사다 보니까 또 어센틱을 샀어요. 유벤투스 코파 이탈리아 우승 패치고요. 오피셜로 구입을 하게 됐고 자세히 보시면 이거 동그라미라서 그냥 아무렇게나 붙였다가는 큰일 나는 게 여기 유벤투스의 문양이 희미하게 보이시죠? 저도 요거 패치는 처음입니다. 젤리한테 물어봤어요. 챔피언스 리그로 할까 아니면은 세리에 A 리그로 할까? 이게 더 이쁘다고 요걸로 하자입니다. 물론 자, 이걸 붙였는데 챔피언스 리그에서 좀 탈락할 수도 있죠. 제가 몇 번 그래본 적이 있어서 어쨌거나 오늘은 유벤투스 패치와 저기 코파 이탈리아 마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유니폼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요. 패치 저는 오피셜로 구입을 했고요. 오피셜은 주로 옥토퍼스 사커라는 곳에서 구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요 판, 알리에서 구입한 요 소형 다리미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 판으로 팔에다 대주고 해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센틱 유니폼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어센틱이랑 그냥 일반 버전, 레플리카 버전 둘 다 되게 이쁘게 잘 나왔고요. 어센틱은 조금 무늬가 더 잘 보이는 느낌이긴 합니다. 여기 황금. 제가 일반 버전은 구입을 못해서 비교는 못해드리겠지만 더 세심한 어떤 스티치가 들어있는 느낌의 재질인 것 같고요. 큰 차이는 여기 울퉁불퉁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L로 왔습니다. 네, 사이드도 뭐 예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이게 너무 어센틱이면 좀 너무 아끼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자주 입으려면 레플리카. 역시나 히트레디. 네, 그러면 마킹을 해보겠습니다. 네, 웨아 선수의 사진을 가지고 왔고요. 잘 보면은 요 유벤투스의 별 정도, 별의 여기 이 부분 시작하는 위치의 높이와 같은 곳에 얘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실패했는데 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접착면이 있습니다. 비닐을 덮어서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비닐 덮어서 주는 거에 몇 번 당했거든요. 제가 잘 챙겨야죠. 네, 그 다음에 하시기 전에 유니폼을 어느 정도 펴주시는 거를 추천하는데, 그러니까 보통 상태가 아니라 너무 늘리게 되면은 다시 원상복구되면서 여기에 주름이 생깁니다. 자, 이거는 뭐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되지만 심리적인 그런 <laughs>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가보겠습니다. 삐뚤어지지 않게 잘 잡고요. 조심조심 비비지 않고 살짝 눌러줍니다. 네, 요 정도 일단 살짝 한번 초벌로 했고요. 색깔이 약간 테두리가 져 있고 유벤투스 저 무늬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애가 가열이 됐다. 뜨겁습니다. 와우. 가 고정은 됐으니까 전반적으로 압력을 줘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킹에서 관건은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네, 이 관건은 잘 식혀주고 떼야 됩니다. 식히지 않고 떼면은 많이 울어요. 저도 눈물이 나고 마킹도 울고, 마킹이 녹은 상태거든요. 지금 살짝. 저거를 지금 떼면은 그 쭈글쭈글해지면서 떼집니다. 그래서 굳은 다음에 떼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 후퇴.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이 마킹을 좀 무시했네요. 마킹이 상당히 짱짱하고요. 가열이 좀 더 돼야 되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다시 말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흔한 일은 아니지만 혹시 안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특별 대우로 한 번 더 뒤에서도 가열을 해주겠습니다. 다시 떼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잘 붙었어요. 와우, 와우, 성공입니다. 오, 유벤투스 무늬가 선명히 보이시죠? 첫 번째 고비 넘겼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네, 여러분들 이제 이 챔피언스 리그 패치를 해볼 건데, 네, 이렇게 사진을 찾았습니다. 요거 보고 그냥 뚝딱 붙이시면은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이 챔피언스 리그 로고에도 방향이 있다는 거. 잘못 붙이면 거꾸로 붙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도대체 뭐가 위고 뭐가 아래인가, 제가 한번 요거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얘랑 얘랑 모양이 다릅니다. 이건 약간 사각형 같이 생겼고, 요거 약간 오각형 같이 생겼고, 특히나 요 두 친구 있죠? 요 두 친구가 이쪽 위에 와 있어야 됩니다. 뭐 그냥 얼추 비슷하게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붙였어요. 괜찮아 보이죠? 다릅니다. 자, 일단 요 별 모양이 이렇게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장 조그만한 조각 있죠? 요게 가장 밑에 와야 됩니다. 가장 조그만한 조각이라 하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그 중에 요 두꺼운 네모 비슷한 곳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근데 얘 모양 보세요. 두꺼운 네모지만 다르죠? 자, 또 돌려보세요. 다르죠? 다르죠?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시면 아, 일리가 있구나, 이게 위구나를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 끝부분 있죠? 여기가 가장 밑에입니다. 아마 누가 지적을 안 해줬으면 몰랐을 거예요. 김신혜 선생님이 아, 이거 챔스 누가 거꾸로 붙여놨네요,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주의할 게 두 개죠. 아까 유벤투스 모양이랑 여기 챔피언스 리그 위아래가 있다. 여기 간격을 한번 봅시다. 여기 시보리 있는 부분에 바로 윗부분 아주 조금의 간격을 두고 위에다가 붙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중앙을 좀 잡아주고요. 이대로 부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움푹 파인 곳에는, 여기 움푹 파인 곳에는 열이 잘 안 갑니다. 네, 그러면 잘 된 것 같은데 뒤집어 보겠습니다. 짜자잔! 상당히 잘 붙었어요. 여기 모서리도 이렇게 원은 전반적으로 어디 들뜬 곳 없이 잘 된 것 같고, 여기 이 판이랑 밑에 판 해가지고 이걸로 패치 마킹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